벗어났고요. 앞쪽에 위치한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꽤 있을 텐데요. 1번의 강민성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설지, 이번에 권혁진 선수는 승부거리 짧게 가져가면서 안정적으로 특별 승급을 노릴지. 하지만 3, 4번 선수들이 뒤쪽을 견제하면서 거리를 꽤 벌려놓습니다. 3번의 유현우 선수 그대로 달려나갈 고요. 4번의 박건희 선수 뒤를 계속해서 견제를 하면서 따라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에 강민성 현재 선두와의 차신차가 꽤 납니다. 꽤 나요. 3번의 유현우 선수 그리고 달려나가는 4번의 박건희 선수 뒷자리 노리 이번에 권혁진 선수입니다. 이번에 강민성 선수의 속도가 빠지고 4번의 박건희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 이번에 권혁진 선수 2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4번의 박건희 바깥쪽 이번에 권혁진 막판 추입 2번 이어서 뒷자리 6번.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2번 권혁진 하반기 때 우승급 내려와서 다시 특선급으로 올라갑니다. 경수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